어우, <laughs> 금방 끊어졌네요. 예, 너무 많이 떠들었나 봐요. 예, 어. 자, 그러면은 이제, 예, 아, 제가 직접 들어와서 요거를 이제 내리게 됩니다. 예. 자, 이렇게, 예, 내립니다. 예. 그리고 요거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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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, 예, 뭐라 그럴까, 예, 남들 다 모르는 건데, 어, 요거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이거 닫으면은 열을 수가 없잖아요. 열을 수가 있어요, 나는. 어. <laughs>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? 아, 잘 보일랑가 몰라요. 로, 아, 이제 역광 걸려가 잘 안 보인다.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, 예, 잠금 장치 그 여는 게 있어요. 요걸 눌러 이렇게 밑으로 딱 당기면은 열, 이걸 밀면은 열려요. 예, 그래서 요거를 일단은 발을 털고, 여기 이제 내 집안이니까, 어우, 한 손으로 하려니까 한 손에는 카메라 들고 엉망이다. 카메라 너무 많이 흔들려서 미안합니다. <coughs> 자, 닫을게요. 어머나, 안 보인다. 이거 큰일 났다. 예? 닫으니까 안 보이네. 그래서 저 그러면은 저 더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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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다시 열죠. 예? 예. 자, 그럼 요 상태로 찍읍시다. 안 보이니까. <laughs> 예. 자, 요거는 제 신발 놓는데, 예. 신발 놓는데, 자, 그 다음에 제 몸을 돌려서, 돌려서 여기를 들어갑니다. 들어오면은 이제, 에, 모자 있죠. 그 다음에 베개, 베개 있죠. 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, 어, 이렇게 눈 안 돼, 안 돼. 눈 가리게. 왜냐면 저 난로를 키면은 밝아요. 그러니까 저걸, 예, 요거를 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저 발전기 소리가 들리는데, 저 발전기 소리는 사실 뭐랄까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그 저는 저런 잡소리가 좀 들리면은 오히려 잠이 더 잘 와요. 그래서 굳이 귀마개 안 하고, 예, 그렇게 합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또, 어, 여기 이제 소개해 드릴 게, 예, 요거. 자, 아, 안 보이시나? 이렇게 보이시나? 예. <coughs> 요게 이제 히터인데, 어, 아주 성능 좋아요. 아, 요즘 세상 좋아졌어요. 자, 히터 한번 돌려볼게요. 이거 지금 요거를 하나, 두 개 있는데, 그 하나만 돌릴 거예요. 왜냐면 이제 두 개를 돌리려면은 발전기를 좀 뭐랄까 이제, 어, 용량을 키워야 돼요. 뭐랄까 스위치가 있어요. 그걸 눌러줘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안 누르고 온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만 가동시키는 거예요. 예, 그래야지 발전기 무리가 안 가거든요. 자, 여기 스위치를 벌써 발전기 소리 좀 바뀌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열이 올라옵니다. 어, 예. 요 하나면 충분해요. 요 하나면은 영하 아마 십 도까지 떨어져도, 어, 요거하고 전기장판이면은 충분합니다. 예, 그렇게 생각해요. 예. 먼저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진 적이 있어요. 그때 요거 하나만 돌렸습니다. 영하 오 도까지. 지금은 좀 낮으니까 끄고. 그래서 요거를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, 사실 여기 지금 문 이쪽 저쪽 보면은요, 어, 뭐랄까, 군역이 많이 뚫려 있어요. 이게 세차를 할 때 보면 아는데, 물이 이 안으로 이렇게 큰 건 이게 들어오는 거 보면은 숨구녕이 많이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아, 요쪽이, 요쪽, 아, 지금 아까는 이제 저쪽을 얘기했는데 이쪽은 내가 실리콘 처리를 안 했어요. 이쪽은. 어, 왜냐면요, 저쪽에 제가 그 제 바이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기름 냄새 때문에 제가 저건 저는 실리콘 처리한 건데, 이쪽은 뭐랄까 그냥 그 청소 도구가 들어 있어요. 그래서 냄새가 안 나니까 여기는 제가 그 실리콘 처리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여기도 숨끈 여기 있죠. 예, 그래서 저거 두 개 다 돌려도 뭐 여기 뭐 이산화탄소 때문에 뭐 질식